태우도 근데 약간 좀 펌 금방 풀리잖아, 그치? 그때 그때 히피펌은 세게 해서 그런 거지.
그래도 아, 세게 해서 그랬나 보네요.
그때 앞머리 예 전에 한번 그때 앞머리 펌 했을 때는 그때 좀 금방 풀렸잖아, 그치?
살짝 했을 때.
응, 그치?
네.
나 아까 그건 누구야 그때? B야? B 맞나? B. 음, B 그거? 알겠어. 그러면 위에는 기장감 거의 다 살려서 하고 그다음에 옆에랑 뒤에만 하면서 하고.
네. 뒷머리를
음. 근데 좀 기르고 싶은 거지.
살짝, 그러니까 막 너무는 아닌데 막 이렇게 펴거는 아닌데 형 형처럼 형 정도?
왜 나 정도처럼 이렇게 기르고 싶은 건 아니고. 아, 나 정도로?
형 정도?
아, 그래? 아, 그럼 꽤 길러야겠네.
막 말리는 정도는 아닌데.
음. 그냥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지, 항상.
네. 형 펌, 아니 그 다운펌 하신 거예요, 뒷머리?
지금?
네.
지금은 안 했어.
아, 그래요?
어, 나 지금 다운펌 안 한 지 좀 오래됐어. 한 두세 달 됐나?
그게 달라서 그런, 모질이 달라서 그런 거죠?
아니, 난, 난 지금 이거 뒤에 꽂고 다녀. 그래,
근데 형은 딱 붙은 거 같길래 머리가.
아, 여기 눌려서 그래, 눌려서.
아, 눌려서.
어, 맨날 패딩, 패딩 입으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딱 눌려가지고 여기가 별로 안 뜨더라고. 근데 모르겠어. 이제 봄 되고 하면은 외투가 이제 없어지니까 그때는 잘 모르겠어. 근데 지금은 아직 계속 패딩 입으니까 굳이 자꾸 눌려가지고 나는, 어, 나 기장감도 난 길어가지고서 별 그게 없긴 하거든.
저는 뭐 길어도 뜨는 건 뜨니까 옆머리는 뭐 안 뜨는.
어. 근데 또 조금 더 길러봐야지 알아, 근데. 나 정도 되려면 내가 봤을 때 한, 한 두, 세네 달, 두세 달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런 머리 하려면 옆머리는 치고 다운하는 게 더 나아요? 아니면은
나 정도로 이렇게 계속 기르고 싶어?
계속은 아닌데 딱 그 지금 형 정도가 제 한계?
지금 나 정도?
예.
음. 옆머리는 근데 어차피 살짝만, 살짝만, 살짝만 자르고 밀고 그 다음에 위에는 건들지 않고 그다음 뒷머리도 건들지 않고 그래서 이렇게. 이제, 이제 두 달 차야. 곧 오면은 뭐야? 내가 봤을 때 두, 셋? 유민이 형 머리 다 안 했대?
쓰다가 좋은 걸 올 때.
이게 머리 할 때 알려줄 때 위에는 컬감이 좀 있어야 좀 이쁘긴 하거든.
네.
그래서 약간 위쪽은 수분감을 남겨야 돼서 웬만하면은 내가 항상 하는 거 있잖아. 앞머리 볼륨 드라이 주는 거. 그 정도만 하면서 이렇게 그냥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. 뭐 태호가 여기 볼륨이 없는 게 아니라 양쪽 사이드 볼륨이 없다 보니까 좀 여기 위주로만 해주고 그 다음에 펌 좀 풀린 것 같다 싶으면 그때부터는 뭐 뭐야 스프레이 좀 쏘고. 여기서 만약에 위에를 다 이렇게 말려버리면은 좀 컬이 늘어지거든.
뭐 조금 살짝 요렇게 조금 자연스러워지고, 아까 전에 젖어 있으면은 아까 전처럼 조금 그렇게 좀 땡글땡글하게 좀 여기 위에가 좀 더 텍스처감이 많이 살아나거든.
네.
뭐 이거는 너가 하고 싶을 때 기호에 따라서 해주면 될 것 같은데, 오늘은 어떻게 해줄 거야? 조금 컬감 있게 해줄 거야? 아니면 지금처럼 좀, 좀 풀어서 지금처럼
지, 지금처럼 네. 컬감 그 뭐야 젖은 상태로 그럼 냅둬야 돼요? 그냥?
냅두고서 그 상태로 바로 컬크림이나 뭐 스프레이 정도 가볍게. 컬 이쁘지 근데 진짜 그리고
네.
오늘은 따로 샴푸는 하지 마.
네. 그럼 머리 감지 말고 그냥.
샴푸?
네.
아, 물, 물로만 해주던지 아니면 뭐 린스 정도만 해줘. 여기 뭐 한 거 없잖아. 막, 막 털어서 말리기만 해주지 뭐 이게.
사이드만 바람 주고.
응. 하는 게 되게 옆에서 봤을 때도 이게 볼륨감이 딱 살아서 이렇게 빵빵 나와도 이 컬이 있다 보니까
어, 머리가 약간 이렇게 길어지네.
약간 이렇게 이렇게 볼륨이 살다 보니까.
그게 좋은 거잖아요.
응.
뒤통수도 살아있고 앞에도 살아있고. 오, 괜찮다.
그, 응. 예, 다 됐어요.
감사합니다.